이런 큰 차들은 육 기통이 들어가야 돼.
아, 육 기통.
음.
이야.
보면은 상당히 부드럽고 세팅을 아주 굉장히 세련되게 했어요.
아, 최적화를 했구나.
어, 저, 이 주행 성능도 아주 세련되게 했어. 왜냐면 이게 frame body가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러워.
어, 어떤 그런 느낌을 주네요.
어, 부드러워. 무엇보다도 더 좋은 것은 그 렉서스만의 그 부드러움이 완전 녹아있다. 차토베는 도요타에서 본부장까지 했잖아.
아, 그럼요. 지점장 본부장 다 했죠.
근데 일본 차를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 많이 사대?
일본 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일본 차만 타셨던 분들만 타세요. 그만큼 찐팬들이 많다는 얘기죠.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이 특허가 무려 백칠십오 개를 가지고 있어요.
음, 음. 그렇지.
예.
왜냐면 일본은 직병렬을 쓰거든.
그럼요.
직병렬을 쓰는데 이 모델은 아마 직병렬은 아닐 거야. 이게 병렬식인가 그럴 거야. 아마 이번에 하이브리드 최초로 나와서 따로 개발한 거야.
네네.
엔진 소음 봐봐. 진짜 조용하지. 야, 렉서스는 이런 거 참 잘 만드는 것 같아. 우리 현대 정의선 회장님 있잖아. 차값 올려도 좋다 이거야. 성능을 좀 이 정도로 만들으란 말이야. 아이. 자, 이거 진짜 레-, 일본 차 이 본받을 건 진짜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해.